고기압이 되면 여기서 연기가 밖으로 나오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면 고기압인 거예요. 그죠? 사실은 고기압은 아니지만 어쨌든 밖으로 나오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금 이 구조적으로 이 뒤에 블로우라는 바람개비가 있어서 막 공기를 막 빨아당겨요. 그러면 이게 빨아당기면 여기서 이렇게 빨아당기는 거거든. 이렇게 빨아당기는데 이걸 막아버리면은 못 빨아당기고 이렇게 열면은 빨아당길 거예요. 근데 빨아당기면 여기서 빨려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럼 뭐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일어나겠죠. 근데 여기 있는 걸 막 빨아내면 내부가 어떻게 되겠어요? 아무래도 저기압이 될 거 아니에요. 저기압이 되면 그때 요 뒤에 구멍이 막 뚫려 있어. 드럼 뒤에. 여기서 열풍이 그 구멍으로 빨려 들어가갖고 이렇게 흘러나가는 거예요. 그때 콩은 그 사이에 있으니까 열풍에 의해서 볶아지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볶아질 때 콩에 열이 가해지는 거는 세 가지 원리예요. 직접 이렇게 닿아서 철판에 닿아가지고 가해지는 거 전도열이라고 그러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쇳덩어리에서 이게 직접 닿진 않아도 이게 열이 전달되는 게 있잖아요. 그걸 복사라 그러잖아요. 근데 그 복사열이 굉장히 커요. 근데 전도열은 콩이 볶아지는 거는요, 전도열에 의한 영향이 굉장히 큰데, 왜 그러냐면 콩 지네끼리도 부딪히고 있잖아요. 근데 거기서 또 전도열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. 어쨌든 전도, 복사, 그 다음에 이게 열풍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일어나는 대류, 그 열이 전달되는 가장 기본 방법이에요. 그거에 의해서 이거는 이제 속에 있는 게 그 열을 먹고 볶아져요. 그때 짧은 시간에 열을 왕창 가하면 짧은 시간에 볶아지고, 열을 좀 약하게 가하면은 길게 볶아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한번 볶아보는데, 그럼 목표를 어떻게 정하냐면, 아까 그랬죠. 볶음도가 첫째고 그 다음에 볶음 시간이라고 그랬잖아요. 볶음도는 잘 모르니까 첫 번째 cracking이 끝나는 시간까지로 잡아요. 일단 첫 번째 cracking이 끝나는 시간까지. 끝나면 뺀다 이거야. 근데 끝나면 빼는데 이걸 팔 분에 갈 거냐 십 분에 갈 거냐 십이 분에 갈 거냐를 목표로 잡아보는 거야. 난 십이 분, 난 팔 분, 뭐 정할 수 있잖아요. 나는 오 분이다. 네, 좋아요. 그러면 일단 정해진 상태에서 누가 내가 예를 들어서 십 분에 볶았어. 팔백 그램을 넣고 이렇게 열량을 갖다가 조절을 하는데 일 점 삼으로 해서 볶으니까 가스압 일 점 삼으로 해서 볶으니까 십 분에 볶아졌어요. 그래 나는 팔 분에 볶고 싶어. 어떻게 해야겠어요?
음,
가스압을 더 강하게 하든지 혹은 콩을 팔십 퍼센트만 넣는 거야.
음, 음,
그래도 될 거 아니에요. 팔백 그램 넣고 했는데 그랬으니까 난 똑같이 하면서 육백사십 그램만 넣어보자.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. 그래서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지 뭐. 안 되면 또 조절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그게 마음대로 되는 데까지는 최소한 네 배치는 넘어가야 돼요. 그래야지 자기가 조정한 대로 돼요. 그전에는 제대로 열을 많이 가했어도 잘 안 돼요. 그 문제는 우리가 좀 천천히 해결하기로 하고, 지금은 너무 복잡하면 안 되니까, 야 해보니까 길어 생각보다. 그러면 열량을 높인다. 혹은 콩을 줄인다. 짧어 열량을 줄인다. 혹은 콩을 늘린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에, 자기가 시간을 갖다가 팔 분, 십이 분, 십 분, 십오 분 좋아요. 하고 싶은 대로 정해. 그래가지고 처음에 하는 사람은 총을 맞아. 그냥 해놓고, 아, 저 사람은 해보니까 몇 그램, 똑같이 그래, 그래서 그 그램수를 똑같이 여기는 팔백, 저기는 이백오십을 하는 거예요. 해보니까 옆에서 하는 거 보고선, 아, 이게 나는 이거보다 좀 더 세게 해봐야겠다, 약하게 해봐야겠다, 생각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렇게 해서 목표를 정해보고, 그거에 대해서 나발을 불어야 돼요. 내가 목표를 정해서 십 분에 볶은 걸 십이 분에 볶으려고 했는데 열량을 얼만큼 했더니 십일 분에 되더라. 그럼 그 다음 사람은, 아, 나는 그럼 좀 더 해봐야지. 이러면서 이제 공유하는 거예요. 그럼 다섯 번을 볶는 동안에 한 사람이 다섯 번 볶은 것이 그 열량 공급과 그, 그런 거에 대한 관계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.
아,
그리고 공기의 흐름은 처음에는 아무 생각 말고 이거를 사로 하세요. 무조건. 그래서 요 넘버를 사. 아니, 삼 점 오로 해도 되는데, 아, 삼 점 오로 하죠. 삼 점 오. 자, 무조건 삼 점 오로 열어놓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음 단계에서 다음날 할 때는 또 다른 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도 아무 문제 없어요. 커핑하거나 이럴 때는 다 이걸로 하거든요. 사로 해서 팔백 그램을 놓고 시간은 머릿속으로 정해서 해보세요. 스타트를 몇으로 하냐면은 일 점 이로 한번 스타트를 해보세요. 그리고 스타트를 누가 하냐면은 여기 경험이 좀 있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는데? 누가 할 건지. 경험이 있는 사람.
저는 이제 빠져야 되고 이분 하면
아, 그래. 한번 일 점 이로 해서 전 동작을 보여주세요. 네? 그러면 그리고 옆에서 다른 사람들이 또 같이 봐주세요. 그래가지고 뭐 잘못된 거 있으면은, 아, 이러면 안 된다 이거 얘기해 주는데, 동작은 무지 단순해요. 콩 여기다 놓고 이렇게 당기면 콩이 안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.
네.
그럼 들어가는 동안에 우리는 타이머를 작동을 하는 거야. 여기 타이머잖아요.
음, 네.
불이 들어와 있죠? 한 번 하니까 꺼졌네. 안 돌아가지. 한번 더 눌러. 아, 불 들어왔어. 이제 타이머가 작동해요.
네.
열량을 갖다가 아까 일 점 이로 했는데 뭐 나는 일 점 오로 해야겠어. 그럼 그건 알아서 조절하세요.
음,
조절해서 이걸 올리는 건가요?
네.
아,
그리고 스타트 할 때는 얘를 이렇게 넣어놓고 스타트해요.
네.
그러다가 딱 이거를 당기고 여기서 딱 하고 맞춘 다음에 이걸 갖다가 삼 점 오로 맞추고 그 다음에 얘를 닫는 거예요.
이게 어디서 조절해요? 이걸 아,
아,
순서가 얘를 빼는 순간부터 일, 이, 삼, 사.
음, 아,
빼는 순간부터 되는 거예요. 이것부터 일 하면 안 돼요. 그러면 일, 이거 일 하면 이, 삼, 사 하고 열어놓고 그냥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아니면 일, 일, 이, 삼, 사, 오로 하든지 그건 마음대로 하세요. 근데 나는 보통 네 박자가 잘 안 잊어먹으니까 빼고 일 들어가기 시작하면 하는 거야. 꼭 들어가기 시작 소리나 일, 이, 삼, 사 잊어먹지 마세요. 하나 빼먹으면은 커피가 이상해져요. 그죠?
그리고 이제 냉각할 때는, 그리고서 이제 그 다음에는 얘를 이렇게 빼서 보는 거예요.
아니, 일, 이, 삼, 사.
이렇게. 이렇게 해서, 아, 이게 콩을 이렇게 빼보는데, 이렇게 해서 요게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콩이 가득 담아질 거 아니에요. 싹 빼다 보면 떨어져요, 잘못하면. 이렇게 해서 빼가지고 밖에 나오기 직전에 세워. 그럼 콩알이 몇 개 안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네 알이나 여섯 알 들어가 있으면 제일 좋아요. 뭐 그건 마음대로 하면 돼요. 틀려도 괜찮아요. 지금부터는 구워 먹든 볶아 먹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.
저쪽에
어, 그럼요. 무조건 다 해야 돼요.
저쪽에
자, 저쪽 기계도 똑같은데 거의 비슷한데 쟤는 전, 전기가 조금 달라요. 가보죠 또.